여차저차하면 꼴찌할 수 있는 게임이야.
돌아오셨군요.
근데 꼴찌 했을 때 사실 진짜 어쩔 수 없이 꼴찌하는 거에도 불구하고 그 꼴찌하는 판을 보고 막 훈수 들어오고 막 못한다고 하고 하면 그러면 좀 빡쳐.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겠죠.
뭐 마나커버 연구할 게 있어? 그냥 그냥 하는 거지. 그래도 그래도 해야겠다.
청소해버리겠어.
불사용이 얘가 미라랑 잘 어울리는 게 아니어가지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어. 아, 투표로 합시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
음, 근본이 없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육발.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얘가 더 세지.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 페어 포기하기도 싫다 근데. 일 점 이 퍼센트 지는 경우 진짜 진짜 어쩔 수가 없는데 진짜 어쩔 수가 없어. 그냥 그런 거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사렙 찍어서 나도 찍긴 해야 되고 어쨌든 오바의 메리트가 있냐인데 육발 봅시다. 그냥 쉽게 가는 게 칼렉이라. Why? 어쩌다가? 어쩌다가 저런 게 있어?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와, 불안이었으면 심지어, 아, 불안이었으면 이게 화강한테 잡혔지.
뭐지 어쩌다가
소질이 있으시군요.
뭐지 어쩌, 어쩌다가 저랬어. 대깨칼렉 할게요. 멀럭 하는 건 좀 아깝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지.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안 나온 거 속상하다. 아, 네, 상대가 상대가 너무 세 보여. 상대가 상대인지라 뭔가 얘도 이해가 안 가고 얘도 이해가 안 가. 아니, 걔 쌉근본이다. 이상한데? 필드가 이상해. 그냥 이상하다는 말이 나와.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좀 사야겠다. 안 약한데. 아, 진짜 안 약했는데 방금. 상대가 너무 미친놈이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렇게나 많다니.
뭐냐? 아니, 애들이 누구네 고철로 벗고, 벗고 막 이상하네. 죽였다 이거. 진짜 무조건 죽였다. 이렇게 불어날 수가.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런 이런으로 사는 거지. 그냥 공짜네? 공짜라. 유명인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버릴게요. 용해 뭘
내 방식으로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뭐 이런 느낌으로 삼 버프.
엘리자가 아, value가 원하던 value는 아니다. Value야. 원하던 value야. 원하던 value야. 사실 원하던 value야. 이 정도면 솔직히 잘 나오지 않았나? 오른쪽 쳐야 되는데. 아, 한 판 한 판, 한 번 한 번 지는 게 너무 뼈 아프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뼈가 아프달까? 이제 배도 버려야 되는데. 돈 번다. 이 원 번다, 이 원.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후. 리븐데어는 필요 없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전함 좋네. 제 페어라 일단 남기는 게 의미가 있고.
날 중수해버리겠어.
얘 먼저 버리고. 얘를 좀 갈아주고 싶긴 하거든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안 될 것 같다. 멀롱 맨 마지막에 남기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머리 제일 쓸모없어 지금 하기에. 이거는 버프 좀 먹고. 아, 이거 용 있는 판이라 좀 힘들 텐데. 용 있는 판이라 힘들어. 의외로 할만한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 아, 이거 황금이었는데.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음, 이런 뭐 버프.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국밥을 잠깐 쉬면 이득일까? 글쎄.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할 건 다 했다.
차 한잔 하겠어?
이걸로 롤 치는 건데 그거 너무 비효율적이라 하기 싫고. 흉합체는 또 있을 수 있는데. 어? 잘... 아... 얘가 좀 딜 넣었어야 되는데. 괜찮은데 또 근데? 십삼이야. 아니 미쳤어 교환비가. 그냥 지려요.
모르겠다 이 게임. 진짜 이 게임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 내가, 내가 아는 이 게임은 진짜 개빡치겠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쟤 거의 다 왔는데 멀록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하지 않았나? 아, 비송이 너무 빨라. 그래서 못 이겨. 천번역 사야 돼.
얼어붙은 바람이 나를 인도한다.
그건 내가 가져간다.
뭔가 간지 플레이 같지만 하나도 의미 없는 플레이 해주고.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또 의외로, 의외로, 의외로 일 등 노릴 수 있나? 이거 잔다가 원래 일 등인데 이거. 잔다, 잔다 이거. 아, 잔다가 이거 일 등 했을 것 같은데. 그냥 진짜. 아니 미친, 미친 교환비가 나와가지고. 어? 뭔가 세게 이겼어. 개잘 싸워 이번 판은.
소질이 있으시군요.
엎디는 게 이득이겠죠. 어? 이들 창고. 일단 먼저 사. 손해가 없으니까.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황금을 만들고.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칼렉 너무 늦은 거 아닌가? 칼렉밖에 할 게 없어. 없긴 해, 칼렉밖에. 하... 네. 뭔가 할만할 것 같다는 생각이.
소질이 있으시군요.
빨리 해야 돼요. 칠십 초밖에 없. 해적 사면 그게 다 돈이긴 한데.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그거 어차피 안 쓸 거잖아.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칼렉은 내야 되고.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차 한잔 하겠어?
만족한다. 노생. 해적의 규율을 따라.
해적의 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좀 보세요.
아, 어미프 맨 마지막에 나가야 돼. 걸어주고.
내놔.
날 청소해버리겠어.
아, 기계알까지 못했네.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아. 기계알 나갔으면은 확실히 유리하긴 했겠다, 이거는. 아, 약간 딜이 모자라. 딜이 모자라서 이게 먹혀요. 반반? 나쁘지 않지. 칼렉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방금 약간 모자랐다. 제접했어야 됐는데 지금은 시간 많으니까 다 노다지. 이거 이게 더 세겠다. 얘 쓰는 거보다 얘 쓰는 게 더 세겠다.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전함 개잘 나와.
골드를 드리죠.
우연 일인고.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차피 바까지 넣을 거라. 뭐 이런 느낌으로 갑시다. 점 육 퍼. 들창코로 돈을 수급하면서 칼렉고스 버프를 돌리는 밀하우스 해적, 해적 용덱. <clears throat> 느낌 있었다. 느낌 자체가 오져버렸다. <laughs> 아니 그냥, 그냥 쓴 거지 들창코는.